신전에 도착하거든 날 찾아오거라. 안녕하세요. 이카루스 세상에서 벨제로스를 맡은 성우 김기현입니다. 두 세력의 세력장들과 이야기를 나누었는가? 이카루스의 분신으로서 이 세상을 지배해왔던 수호자이자 드래곤입니다. 하늘에서 하는 그 전투 장면에 아주 매력을 느꼈습니다. 유저 여러분들도 아마 직접 해보시면 그 매력을 느끼실 거예요.
안녕 안녕. 어리버리하고 물러터졌지만 검술만은 천하제일. 라비니 부족의 정많은 검사 킹체샤 박성태입니다. 뾰족기 부족의 명실상부한 검사단양. <laughs> 항상 말 끝에 냥, 냐 뭐 뭐 이런 말을 붙여서 <laughs> 그 부분을 조금 이제 예, 신경을 좀 많이 썼고요. 대박! 이게 모바일 게임? 비디오 게임에 많이 쓰인다는 언리얼 엔진 포를 이용해서 피씨 게임이라고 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그래픽이 정말 대단합니다. 뭐 이미
야호! 승리야! 이 기세로 탑의 끝까지 올라가 보자.
가프가리온 역할을 맡은 성우 김현심입니다. 반갑습니다.
넌 누구야? 그 모습...
가프가리온의 대사를 보면 의성어가 특히 많아요.
으아! 응? 어?
어, 이런 것들. <laughs> 게임 속에서는 대사로서 목소리를 들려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런 감정들을 펠로우로서 대신 전달해드리기 때문에 저도 나름대로 다양하게 한번 시도를 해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다니 운이 좋은가 보군. 안녕하세요. 이카루스M에서 최고의 로맨티스트이자 어둠의 사란트 군단장인 론도 목소리를 연기한 성우 김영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승리는 결국 내 것이다.
원래 나쁜 마음을 갖고 있기보다는 단지 연인을 구하기 위해서 맹목적으로 움직이는 어, 냉정하지만 내면은 순수한 인물? 제작진들한테 부탁을 해서 간단하게 게임을 즐겨봤거든요. 스킬이 엄청나게 화려하더라고요. 그리고 타격감도 굉장히 좋고요.
이제 온 건가? 기다리고 있었다. 무시무시한 이중 인격자 다비드를 연기한 성우 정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안켈리온 대제사장 대리인 다비드다.
어떤 왕자님 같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지만 과연 그 정체도 그럴지는 <laughs> 여러분께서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같은 목소리를 가지고 있지만 성격은 전혀 다른 그런 느낌의 캐릭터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수 있도록 연기적으로 신경을 썼고요.
설마 다시 시작되는 건가? 그렇다면 곧 때가 오겠군. 비밀이 많은 남자 크로우 역할을 맡고 있는 성우 최한이라고 합니다. 이들에 대한 정보를 도감으로 만들어서 공유해주게. 섀도우 클랜을 이끌면서 이카루스 세상을 지키는 리더. 근데 실제로는 유저한테 부탁하는 일이 훨씬 더 많기는 합니다. 힘든 전투에 지치셨을 때 시원한 공중 레이싱으로 스트레스를 탁 날려보내는 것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합니다.
우리가 만든 이 세계를
끝까지 지킬 거예요. 엘로라 여신의 성우 여민정입니다. 바람처럼 자취를 감췄다. 게임 초반에 등장하는 인물 중 한 명에게 강림해서 주인공에게 아주 강한 힘과 도움을 주는 중요한 캐릭터예요. 어느 인물에게 강림하는지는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이카루스 M에서는 아주 펠로우라는 귀여운 펫들이 있어서 여성 유저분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너구리, 강아지 같은 아주 귀여운 친구들도 많으니까 여성 유저분들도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이카루스
사전 예약 중이라고!
더럽게 많이 기다렸습니다.
사전 예약하였나?
아직 사전 예약 안 한 유저들 꼼짝 말고 있어. 내 지금 펠로우를 몰고 가서 모두 혼내줄 거야.
여러분들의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이건 내 것이다. 나만 해야지.
이카루스M 사전 예약 진행 중.